집합 A 일, 이, 삼, 사, 오에서 A로의 함수 중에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함수 f의 개수를 구하라. 가조건은요, 로그 에프엑스는 일 대일 함수가 아니다라고 했습니다. 자, 아니다고요. 나조건, 로그의 에프일 더하기 에프이 더하기 에프삼은 이 로그 이 더하기 로그 삼. 자, 이것은요, 이게 올라가면 이의 제곱 사가 되고요. 이 삼과 곱해주면은 십이가 되겠죠. 결국 에프일 더하기 에프이 더하기 에프삼이 십이가 되면 됩니다. 다조건은요, 이것도 합치면은 로그의 에프사 곱하기 에프오가 되고요. 일은 로그 십이 되겠죠. 그래서 에프사 곱하기 에프오는 십보다 작거나 같다. 그래서 이 세 조건 만족하면 되는데요. 자, 우선 이 는이 있는, 자, 이걸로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더해서 십이가 되는 게요. 자, 일, 이, 삼, 사, 오 중에서 제일 작은 게 이가 하나 있으면, 자, 오가 두 개 있으면 되고요. 자, 순서는 바뀌어도 됩니다. 이거. 그 다음에 삼이 있으면 사, 오, 삼, 사, 오. 그 다음에 사가 있으면 사, 사, 사. 이렇게 크게 이렇게 세 가지 경우로 나눠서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경우를 보면요. 먼저 자, 일, 이, 삼인데 자, 이가 되는 걸 결정을 해줘야 되겠죠. 뭐 같은 것이 있는 순열로 봐도 되고요. 뭐, 삼 팩 나누기 이 팩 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요거 삼 해도 됩니다. 자, 그러고 나면 지금 오가 같이 가죠. 그래서 이제 벌써 일 대일 함수가 아니게 됩니다. 가조건을 벌써 만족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경우는 이제 사와 오만 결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에프사와 한번 에프오 볼까요? 곱한 게 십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죠. 만약에 자, 에프사 값이 일이면, 자, 이 값이 일이면요. 에프오는 일부터 오까지가 다 돼요. 일, 이, 삼, 사, 오가 다 되고요. 에프사 값이 이면요. 자, 마찬가지로 이때도 다 되겠죠. 삼이면 일, 이, 삼까지만 되죠. 삼, 사, 사는 안 됩니다. 삼, 사, 십이니까 넘어가죠. 사면은 일, 이까지만 되고요. 오면은 자, 이것도 일, 이까지만 되겠네요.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가지수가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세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해서 셋, 열일곱 가지가 됩니다. 이렇게 되니까 오십일 가지 이렇게 되고요. 자, 이 번 경우 보겠습니다.
자, 에프 일, 에프 이, 에프 삼, 이, 삼, 사, 오. 자, 이거는 일반적인 순열이 되겠죠. 삼 factorial. 그리고 나서요. 자, 이 경우는 이 값이 다 다르겠죠. 다르기 때문에 이 사와 오가 같은 것이 있어야 돼요. 즉, 이 사와 오가 이거 숫자를 제외한 일과 이로 가면 안 됩니다. 일, 이로 가는 거. 그럼 아까 이 전체가 열일곱 가지였는데요. 자, 일과 이가 나오는 게 여기 일일 때 이 선택하는 거, 이렇게. 안 되고요. 이, 일 선택하는 거. 이것도 안 됩니다. 이렇게. 이거 두 가지를 제외시켜야 돼요. 그럼 열일곱 개에서 두 개 빼니까 열다섯 가지가 되겠죠. 삼 팩토리 육이니까요. 곱하면은 구십 가지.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에 사, 사, 사. 이건 배열하는 방법은 없죠. 그냥 한 가지입니다. 한 가지밖에 없고요. 다른 가지는 없고. 그 다음에 에프 사와 에프 오는 뭐 이거 다 되겠죠. 같은 게 생겼기 때문에 일 대일 대가 아니기 때문에 열일곱 가지가 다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거 다 더하면 되겠죠. 더하면은 백오십팔 가지가 답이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